용사들의 남기신 고귀한 뜻을 받들어서 나라를 지키는 가장 큰 힘은 국민 여러분의 투철한 안보 의식과 단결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복권이 대한민국의 자유와 자긍심을 다시. 안녕하십니까. 밝은해 광장의 김휘종입니다. 삼월 이십육일은 우리 장병 마흔여섯 명의 꽃다운 목숨을 앗아간 천안함 폭침 사건이 발생한 지 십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박근혜 정부에서 새롭게 지정된 서해수호의 날이기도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매년 삼월 넷째 주 금요일을 서해수호의 날로 지정하셨는데 이천이 년 제이 연평해전, 이천십 년 천안함 피격사건, 이천십 년 연평도 포격 등 북한의 서해 도발에 맞서 고귀한 생명을 바친 호국 영웅들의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고 추모하는 법정 기념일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는 대한민국의 안위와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안보 대통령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육 사태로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서거하셨을 때 그 끊어지는 자신의 슬픔보다도 휴전선은요? 라고 먼저 물으셨던 일화를 여러분들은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렇듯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항상 안보를 최우선하셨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장병들이 북한군에 희생당했을 때 누구보다 가슴 아파하셨던 진정한 지도자였습니다. 작년 이천이십 년에 문재인이 서해수호의 날 기념식에 참석하였습니다. 십팔 년에는 베트남 간다고, 십구 년에는 지방 투어 간다고 불참했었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국회의원 선거가 있어서 그런지 참석했었습니다. 올해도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같은 큰 보궐선거가 있어서 어쩌면 참석할지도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천십육 년 서해수호의 날이 지정되기 전에는 천안함 용사 추모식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이천십삼 년 삼 주기 추모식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참석하신 모습과 추모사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이날 추모사에서 천안함 용사들의 희생정신을 강조하며 유가족들을 위로하였습니다. 또한 천안함의 영웅들을 잊지 않겠다고 거듭 다짐하였으며 단호한 어조로 북한의 변화를 촉구하셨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의 주적인 북한 눈치를 보는 것을 넘어서서 푼수네, 삶은 소대가리네, 전능하네, 태생적인 바보, 판별 능력이 완전히 상실한 때, 때 등 입에 담기도 힘든 말들을 듣는 정부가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더 이상 이런 수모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하루라도 빨리 자유의 몸이 되셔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복권이 대한민국의 자유와 자긍심을 다시 생겨나게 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박근혜 대통령께서 하루 빨리 자유의 몸이 되시는 그날까지 응원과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박근혜 대통령님의 안보관을 뚜렷하게 알 수 있는 천안함 제삼 주기 추모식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 조국을 지키다 숨진 마흔여섯 명의 용사들과 고 한준호 준위님의 희생을 기리기 위해 추도식에 함께했습니다. 조국을 위해 산화하신 용사들에게 진심으로 애도를 표하고 사랑하는 아들과 배우자, 아버지를 잃은 유가족 여러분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간이 지나도 우리는 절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조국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한 분들입니다. 그분들의 애국심과 충정 어린 마음이 대한민국의 안보와 국민의 안위를 지켜낸 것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나라를 위해 희생하고 순직한 용사들의 뜻이 절대 헛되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아들의 얼굴을 씻기듯 매일같이 묘비를 닦고 계셨던 어머니의 눈물과 아들이 남겨놓은 방을 아직도 정리하지 못하고 계신 아버님의 마음과 천안함 용사들의 유가족 여러분의 아픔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천안함 폭침은 우리에게 많은 상처를 남겨주었습니다. 평화로운 국민들에게 불안과 위협을 주었고 갑작스런 폭침으로 죽어간 용사들의 유가족에겐 평생 마음의 상처를 남겼습니다. 지금도 북한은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에 이어 정전협정 백지화까지 주장하면서 우리 안보와 평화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저는 천안함 삼 주기를 맞아 북한의 변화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북한은 핵무기가 체제를 지켜줄 수 있다는 생각에서 하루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주민들은 굶주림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체제 유지를 위해 핵무기 개발에 국력을 집중하는 것은 국제적인 고립을 자초할 뿐입니다. 핵무기와 미사일, 도발과 위협을 스스로 내려놓고 국제사회에 책임 있는 일원으로 변하는 것만이 북한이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북한은 더 이상 우리 젊은이들의 희생과 대결의 악순환을 가져오는 도발을 즉각 중지하고 한반도 평화와 번영의 선순환의 길을 선택해야만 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유가족 여러분, 오늘의 대한민국은 천안함 용사를 비롯한 수많은 호국 영령들의 희생 위에 지켜온 소중한 나라입니다. 선열들의 숭고한 뜻을 되새기고 후손에게 안전하고 평화로운 조국을 물려주는 것은 우리의 책무이자 정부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의무입니다. 저는 국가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신 분들의, 분들이 예우와 존경을 받는 나라를 반드시 만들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나라를 지키는 가장 큰 힘은 국민 여러분의 투철한 안보 의식과 단결입니다. 안보 앞에는 너와 내가 다를 수 없고 여야가 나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천안함 용사 삼 주기 추도식이 용사들의 남기신 고귀한 뜻을 받들어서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화합과 희망의 미래로 나아가는 새로운 출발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천안함 삼 주기에 희생된 사십육 용사와 고 한준호, 한주호 준위를 추모하며 그 희생이 조국의 앞날을 지키는 초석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